아, 야, 아니, 우리 친구들이 아니고 잠깐만.
친구들. 친구들.
아, 여보세요. 내가 자, 오늘은
여러분요. 아, 예. 아우, 안녕하세요. 저는 혜진 예진입니다.
뭐래?
혜진 예진입니다.
네가 무슨 진인데?
오늘은 똥깍
아, 주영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똥깍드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니야. 뭐 말 똑바로 하세요.
돈가스.
맞아.
돈까스.
야, 내가 오늘 인사할라 했는데.
돈까스입니다.
뭐니 너는? 자,
자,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 내가 얘기 좀 하면 안 돼?
아니, 아니.
자, 말 좀 하자. 자, 오늘은 박주영 박수 칠 준비하고 지하라서 좀 궁금하네.
맞아요.
자,
아침이네요.
박주영, 박온유, 모친, 서수진, 수진이의 생일을 맞이하여.
뭐가?
모친 맞자. 아, 가만있어 봐. 나 말 좀 하자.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으러 갈라 했는데 박온유 아빠가 둘이
아빠가 먼저 했어.
다 정해놓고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했잖아.
동 뭐? 돈까 뭐?
돈가스.
돈까돈치.
돈까? 돈카 아니야? 돈카 돈츠. 돈카 돈츠 맞다. 돈카 돈츠. 돈가스 뷔페
먹으러 보겠습니다.
를 먹으러 아우 아우 마구 흔들려 먹으러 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내 오늘을 지금을 위해서 내가 아침을 얼마나 조금 먹었는데 많이 먹으려고.
아휴.
자, 엄마 자, 이제 운전에 집중을 하고
아휴. 이제 자, 오, 오, 내 얼굴 나오네.
네 얼굴 나오네.
자, 먼저
잠깐만 조용아. 자, 이제 얘기.
자, 오늘은 오, 지금
빨리 내비 틀어요.
제가 운전 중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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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을 집중하고 곧.
맛있겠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박주영 오늘 배 터지게 돈가스 먹으면 되겠네.
제가 더 뷔페 더지게
저녁은 안 맞는 걸로.
두 끼 분량을 배에 넣고 오는 거야.
먹도록 하겠습니다.
난 싫어.
제 아니 싫어. 난 싫거든.
그건 불가능해.
뭘 불가능해.
불가능해.
마구마구.
엄마한테
불안해.
운전을 빼고 오는 거지.
뭐 하는데요?
흔들려서. 자, 우리 도착해서 또 찍자. 마음대로 메뉴 정한
몰라요.
원래 생겼나?
3층. 3층, 3층,
어머니도 정했지.
그래, 둘이서
아빠가 아니 아빠가 엄마 생일 전부터 계속 가자고 했잖아.
어이없어. 아는 생일 메뉴를 그렇게 만들어.
자, 먼저 돈까스 먹도록
그럼 집에서 라면 먹자.
라면 짜잔.
하겠습니다. 돈까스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얼굴 나오네.
먹어볼게요.
돈까스.
짜잔.
자, 지금 먹겠습니다.
자, 이건
이건 매운데?
아, 그 정도 먹을 수 있지. 자, 이거는 치킨가스. 소스 찍어, 소스 줄게. 기다려봐, 주영아. 이거는 공심. 오. 물 줄까? 물.
뭐야?
어, 알밥 맛있겠다.
아, 처음에 이거를 가져올라.
밥 치워야 돼.
뭘 지워?
밥
밥을 지워? 밥을 왜?
치워야 돼. 밥 좀 먹자.
어?
나 좀 먹어야 되잖아.
밥을 왜 치워?
밥 먹어야 돼.
잠깐만 소스 줄게. 여기 여보 그거 있다.
응.
환경부담금.
어?
환경부담금. 남기면 돈 내라고.
이게 뭔데? 이런 거 내는 데 없다.
여기 있는데.
내는 데 있다.
있다고? 안 남기면 되지.
그러니까 많이 가져오지 말란 말이야.
그 뜻이지.
어?
그 뜻이지.
한 번에 먹을 만큼만 가져오라고.
그렇게 나는 이때까지 남긴 적 없다. 가자. 뭐 이거 물 가져와.
아빠 다 먹었어?
어.
원우야, 여보 이거 이렇게 소스 한 개씩만 더 줘.
네.
내 필요해서. 물이랑. 아니, 나 다 담궈야 돼.
뭐?
물 씌어서 안 돼.
그냥 그거 봐라.
짜서 안 된다고.
자리가 없다고 자꾸 소스 동안 가올라 하지 마요.
내 알아서 넣어.
그래 그냥 뭐, 다 뭐, 다 뭐.
그럼 내 물 붓는데. 오케이.
그릇도 없는 자리도 없는 거.
맛있어?
주영아, 소스를 찍어 먹어야지.
자.
이건 뭔데?
응?
물?
응. 엄마 뒤에 조심해, 치울 수 있어.
근데 왜 여기다 뒀는데? 여기다 둬야지. 주영아, 주영아 천천히 먹어. 오, 이거 매워. 먹으면 안 돼.
응?
이거는 엄마 거 매워. 매운 소스야. 주영아 천천히 먹어. 꼭꼭 씹어. 아, 배불러.
나
아우, 야, 아우, 아우, 그런 거 하지 마. 아우, 위험해라. 아, 배불러. 디저트 아빠랑 누나랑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가지고 왔지.
가져가겠습니다.
와플이랑.
와플, 아이고,
아우, 자세가 왜 그래.
와플랑 가지러 갑니다.
배불러라. 자, 마지막은.
잘 먹었습니다.
아니, 뭘 잘 먹어. 아보카도.
자, 번째.
이거 너무 맛있어 보여, 내 지금.
아, 그만 먹어.
두 번째 먹네, 두 번째. 두 번째.
그만 먹어. 아,
한 번 더 먹겠습니다. 이거 놓을 데가 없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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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응, 나 좀 먹을게.
안 보이니?
저 이따가
아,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너무 많이 먹어서
숨을 쉬시게 음식입니다.
숨을 쉴 수가 없네. 아, 배불러. 아, 너무 많이 먹어서. 야, 엄마, 네 유모차 졌다가 야 목에서 깔딱깔딱거릴 뻔했다.
소화시켜야 되겠어.
아, 배불러.
원래
아버지, 배불러. <laughs> 아버지, 아우 배불러. <laughs> 야, 바구니 왜 웃어? 아, 배불러. 아, 다음부터 우리 조금만 먹기로.
절대 안 되죠.
일단 한번 노력해보자.
노력은 무슨.
잘 먹었습니다.